지난 금요일 유가는 이라크 북부 유전에서 발생한 드론 공격과 유럽연합의 대러시아 제재 발표로 인한 신규 공급 우려로 인해 배럴당 미화 칠십 점 영일 달러에 마감되었습니다. 중국 상무부 왕원타오 장관은 금요일 미중 간 상업관계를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 궤도로 되돌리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팔월 십이일까지 워싱턴과의 합의를 이뤄야 하며 이는 지난 사에서 오월 상호 관세 보복 과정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부과한 추가 수입 제한 조치를 피하기 위한 것입니다. 양국은 지난달 잠정 합의에 도달한 바 있습니다. 영국 총리 키어 스타머와 독일 총리 프리드리히 메르츠는 목요일 국방부터 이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의 협력을 심화시키기 위한 주요 조약에 합의했으며 이는 영국이 이유와의 관계를 재정립하기 위한 최근 움직임 중 하나입니다. 금요일 미국 달러 지수는 구십팔 점 사육으로 하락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연방준비제도의 정책 전망을 고려하고 있는 가운데 일부 관세가 인플레이션 압력을 다시 높이고 있다는 신호가 포착되었기 때문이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계속 비판하고 있는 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사상 최고치인 미화 십이만 삼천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 대한 지지를 표명한 것과 연준이 기준금리를 동결한 것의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금주 중요 거래일자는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일일부터 칠월 이십오일입니다. 이번 주 Top Focus. 뉴질랜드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에 발표됩니다. 호주 중앙은행 통화정책회의 의사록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발표됩니다. 유럽 중앙은행 기준금리 결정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십오 분에 발표됩니다. 유럽 중앙은행 통화정책회의 의사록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십오 분에 발표됩니다. 일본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발표됩니다. 영국 소매 판매 지표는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두 시에 발표됩니다.